미역놀이야, 미역놀이.
이게 뭐지? 꾸야, 이게 뭐지? 이게 뭘까? 이게 뭘까? 오, 신기하다.
와, 재밌다.
신기하다.
신기하다.
친구들이랑 같이 놀자.
바다의 왕자야.
음, 걸쳐볼까?
기장미역 사나이야.
음, 이게 뭐지?
기장미역의 아들.
우와, 신기하다.
오! 얘야, 완전 신나네.
우와. 꾸야, 이게 뭐지?
미역 다 뜯어버려.
음, 이게 뭐지?
안 잡혀?
음,
잡고 싶은데 안 잡혀.
음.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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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 이야, 이거 봐. 자.
다 만지고 싶어.
와, 이거 뭐지?
이거 뭐지?
이게 뭐지?
나 기장의 아들이야.
먹어봐.
기장미역 사나이야.
들어보자. 이게 뭐지?
뭐야? 아,
뭐지?
이거 맛있겠는데? 입에 넣어볼까?
먹어볼까? <laughs>
물에 씻어야지. 물에 씻어 먹으려고?
우와, 이게 뭐지?
우와, 대단하다.
음, 먹어보자.
이한이 대단하다. 아유, 맛있다.
음, 맛이, 맛이 괜찮은데? 너무 가까이서 찍는 거 아니야? 찰찰찰, 찰찰.
물에 찰찰이.
어?
<laughs> 문어 한 입 먹을까?
문어 먹방.